배우분들 들어오실 때 큰 박수랑 환호로 맞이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그럼 감독님부터 먼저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마존 활명수 연출한 김창주입니다. 네, 오늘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어, 이 저희 영화 정말 온 가족이 볼 수 있게 유쾌하게 만들었는데 오늘 정말 재밌게 보셨으면 많은 홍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배우 류승룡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밖에 날씨가 엄청 좋던데 이렇게 일요일 날 아주 소중한 시간에 이렇게 옆에 계신 소중한 분들과 귀한 발걸음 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여기 어린 친구분들도 계시고 어르신들도 계시고 또 우리 연인도 계시고 친구분들도 계시고 저희 영화가 보셔서 아시겠지만 웃음이 적절히 잘 버무려진 그런 휴먼 드라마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어, 어, 저희 영화 선택할 지금 사진 찍고 계신데 제발 잘 좀 찍어주시고요. 네, 잘 나온 사진과 함께 많은 분들이 저희 영화 선택할 수 있도록 어, 입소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카굴 통역사 주현영입니다. <laughs> 어, 보니까 어린 친구분들이 많이 보이는데 재미있었어요? 어? 어린 분이 아니네요. <laughs> 아, 그러면 이제 뭐 일상으로 돌아가실 때 이제 주변 분들에게 영화 너무 재밌었다고 얘기 한 번만 해주시고 재미없으셨더라도 그러면은 그냥 진짜 가만히 <laughs> 계셔주시고. <laughs> 네, 아무튼 오늘 어, 이 아마존 활명수로 인해서 오늘 하루가 정말 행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아마존 통역사 빵식 역할 맡은 진선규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이렇게 진짜 남녀노소 어린아이들부터 어, 어르신분들까지 진짜 이렇게 얼굴을 보니까 너무 잘 보신 것 같아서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 어, 이렇게 귀한 시간 이렇게 저희 영화 선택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어, 재밌게 보셨다면 진짜 많은 분들에게, 지인분들, 학교 친구들에게 어, 엄마 아빠 손잡고 꼭 보러 가자고 얘기 좀 해주고, 그리고 많은 분들한테 또 에스엔에스로도 재밌다, 볼만하다 이렇게 많이 알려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어, 그리고 진짜, 어, 말씀드렸지만 만약에 진짜 조금 어, 내 생각보단 좀 별론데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발 좀 가만히 계셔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들 남은 오후 시간 진짜 잘 보내시고 행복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저는 오장환 코치 역할의 배우 이순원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 굉장히 많은 분들이 와주셨는데요. 아, 여기 보니까 뭐, 어, 승룡 형, 뭐, 성규 형, 현영 씨, 뭐, 다, <laughs> 제 이름은 없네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아, 이렇게 귀한 시간 내줘서 이렇게 찾아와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아, 지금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사진을 찍고 계신 분들이 계신데, 어, 듬성듬성 이렇게 아무것도 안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laughs> 그러지 마시고요. 지금 당장 주머니에 있는 핸드폰을 꺼내서, 어, 지금 저희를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예, 저희가 포즈를 한번 취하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찍어주세요. 네, 아, 감사합니다. 하나, 둘, 셋. 저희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단체채를 맞췄거든요. 저희 뒷모습도 괜찮아요. 뒷모습 한번 찍을게요. 네. 그렇게 놀랄 일인가요? 네. <laughs> 아, 감사합니다. 아, 그리고 이 찍은 사진들은 가끔 보면은 집에 가서 혼자 몰래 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지 마시고요. 어, 다른 분들한테 어, 널리 널리 알려주시면 여기 비어있는 자리가 어, 꽉 차질 것 같습니다. 도와주실 거죠? 아, 감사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어, 작은 이벤트를 준비를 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어, 조그마한 선물을 준비했어요. 뭐 다 드리고 싶지만 그러지 못해서 너무 죄송하고요. 안전 문제상 앉아 계시면 저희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어, 셀카를 찍고 싶으신 분들은 어, 배우분들하고 같이 찍으시면 돼요. 네, 저 올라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전상 이유로 저희 자리에 착석해 계시면 자리에 착석해 주세요. 네, 배우분들 지금 올라가셔서 선물도 드리고 사진도 같이 찍어드릴 거예요. 사진 찍고 싶으신 분들은 카메라 모드 꼭 켜주시면 배우분들과 빠르게 사진 찍으실 수 있으니까요. 카메라 모드 꼭 켜주시고 기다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배우분들 천천히 올라갔다 천천히 내려오시면서 사진도 찍어드리고, 네, 또 좋은 말씀 많이 나눌 테니까 우리 영화 또 보신 분들이니까 홍보 좀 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또 지금 찍으시는 사진들 꼭 개인 소장하지 마시고 저희 업로드 꼭 부탁드리고요. 영화 또 많은 분들 또 같이 보실 수 있게 또 뒤에도 홍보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중앙에 계신 분들도 꼭 가서 사진 찍어드릴 거고요. 저희 아이분들.